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문재인 대통령의 실체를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실제로 국민들이 점점 알아가게 됨에 따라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평가도 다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내가 그때 생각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렇게 나쁜 대통령이 아니었구나, 참으로 내가 그 당시에 진실이 무엇인지를 몰랐구나, 지식인이 될 건 학생들이 될 것 수많은 국민들이 이런 내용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 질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도대체 왜 탄핵이 됐던 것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당시 이제 김우성 의원이 될 건 또 유승민 의원이 될 것, 이런 사람들이 국회의원의 어떤 권한을 높이겠다라고 헌법을 바꾸려고 했던 시도 그거와도 첨예하게 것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되건 더불어민주당이 될 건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문들을 퍼뜨리고 그런 식의 소문들을 더 언론사들이 받아서 확장시키고 모든 것들을 종합 두되어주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다 내게 됐었죠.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평가를 뛰어넘어가지고 적어도 대한민국 입법치주의 국가라고 한다면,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한다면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떤 기준에 보더라도 탄핵에 대해서는 안 됐습니다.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금 시점에 다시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유승민이 됐건 김무성이 됐건 그리고 또 뭐 더불어민주당이 됐건 그리고 언론이 될 것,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서 가능했던 것일까? 가장 그것이 가능했던 기본적인 배경에는 국민들의 무관심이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치에 무관심합니다. 때로 어떤 사람들은 정치에 무관심하다라는 걸 자신의 순수함의 지표로 대세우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수많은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치에 무관심합니다. 현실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상으로 그냥 남겨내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그 둘 사이를 구분하는 것조차 더 귀찮다 먹고 사람들 지금 바쁘다라고 하는 핑계로 그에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이 된 것이고 그 결과로 문재인 대통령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끈을 전을 통해 탄핵의 가장 큰 본적인 원인은 바로 거기 있는 것이어 국민들의 무관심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총선에서 우리가 졌더라. 그래서 아 정치 이제 관심 없다. 이런 문학 신경 쓸 게 뭐가 있냐, 그냥 내가 먹고 사는 것만 잘하면 되는 것이지. 얼마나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했습니까? 바로 그런 식의 무관심, 그 무관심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이 됐던 것이고 문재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그렇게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누구보다도 이런 식의 국민적인 무관심을 잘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박근혜 전의 트는 그런 식의 무관심을 활용할 줄 몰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사건만 터진다고 한다며 그 사건의 사실 열을 떠나 가지고 무조건 야사고 했던 거 아닙니까? 나로 인해 가지고 국민들이 어떤 피해를 봤다, 나로 인해 가지고 어떤 혼란스러움이 생겼다라고 하는 사실만을 가지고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을 사과를 할 정도로 순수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을 다르죠. 순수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모든 것들을 자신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이용할 줄 압니다. 아니, 자기의 생각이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적어도 자기를 조종하고 있는 세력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문재인 대통령의 이런 식의 측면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 현재 대한민국의 세금을 문재인 정부가 어떻게 쓰고 있는가입니다. 자, 이번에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에서 다음과 같은 자료 한 가지를 만들었는데요. 무엇이냐. 역대 정권별로 예타 면제 사업의 규모가 얼마나 되냐 이겁니다. 놀랍게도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는 팔십팔 조 천억 가까이가 되고요. 여기에는 신공항 십 조에 플러스 알파까지 죄가 돼 있어서 사실상 문재인 정부의 예타 면제 사업의 규모는 백 조 가까이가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예타면제 사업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비타당성 조사 이거를 받지 않도록 면제를 시켜주는 것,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비타당성 조사라는 것은 무엇이냐, 총사업비 오백억 원 이상의 국고지원이 삼백억 원을 넘는 그런 사업들을 대상으로 타당성 조사를 하는 것입니다. 타당성 조사의 가장 기본적인 목적은 무엇이냐면 이런 식의 사업이 수익성이 있냐 이거예요. 오백억 가까이 나대는 삼백억 가까이 되는 세금이 지금 투여에 투여가 되는 것인데 그렇게 세금을 투여함으로써 현실적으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 크게 과정 중요한 기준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식의 예비타당성 조사가 면제가 되는 경우와 많아요. 대개 그럴 때 꺼내온 카드가 무엇이냐면 은 지역균형 발전 이런 식의 카드입니다. 지역균형 발전 당연히 중요하죠. 지역 간의 어떤 격차가 줄어든다는 거 당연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격차가 줄어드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현실성이 매다 현실성. 서울과 부산 상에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둘 사이에는 결코 좁혀질 수가 없는, 아니 결코 좁혀져서는 안 되는 분명한 차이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서울과 부산 사이에는 분명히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서울과 부산뿐만이 아니에요. 지방과 서울 사회도 근본적인 차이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식의 차이를 갖다가 애매모호한 말이 지역 균형 발전 이런 말을 갖다가 끌고 와가지고 무슨 현실을 무시해버리고 차이를 없애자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현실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요. 그렇게 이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한 결과가 바로 겁니까? 다 아무 광장에 다가 모내기를 하고 있고 그런 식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대개 이런 식으로 현실을 인정하지 않고 이상만을 추구하는 사람들, 그리고 현실에 따져야 될 때 현실을 따지는 것에 갖다가 야 도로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야박한 야 어떻게 사람이 그런 식으로 감정이 메말라 있냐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내면에는 뭐가 있냐? 정치적인 야 여기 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기실, 자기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정치적인 목적 그런 것들을 감추기 위해 가지고 더 추상적이고 더 아름다운 것 같고 벗어난 것 같은 지역 균형 발전 이런 식의 슬로건을 꺼내와서 자신의 이익을 감추고자 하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뭐였습니까? 남부 내륙 고속철도, 이게 이제 대표적인 사례 아니었습니까? 이미 사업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도에 부적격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지역 간 불균형 해소라고 하는 명분으로 예타를 면제해줬죠. 과연 저거를 지금 예타 면제해줬던 이유가 지역 간의 불균형을 해소하겠다. 그게 진짜 목적이 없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사업을 밀어붙였던 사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누굽니까? 김경수 지쓰리이다, 김경수 치사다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지역 간의 격철들이고 서 지역 간의 균형을 맞춰가지고 다 뭔가 잘 살게 되면 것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좋은 게 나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정치에 관심이 없고 대다수의 현실에 관심 없는 국민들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요. 지역 간의 균형을 발전하겠다. 뭐가 나쁜 것이며 그게 당연히 좋은 것이지라고 생각하지만 전혀 물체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현실을 바라볼 수 있는 이성을 가지고 정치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거, 그것이 이십일 세기 사회에서 가장 요구가 되는 능력이고 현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가장 부족한 능력인 것이죠. 근데 이것이 부족하다는 걸 너무나 직급 여당과 문재인 정도는 잘 알고 있다 보니까 또 어떤 짓을도 했습니까? 최근에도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 이쪽가 곡도 신공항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이 정책에 대해 가지고 언론들은 굉장히 지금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요. 특혜 법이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고, 근데 알고 봤더니 말 지금 특별법까지도 지금 이제 통과를 시켰다는 거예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특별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경우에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거겠습니까? 지금 신공항을 감사라는 것처럼 경제적으로 이것이 얼마나 수익이 될까 안 될까? 그런 것을 따지는 사업을 특별법으로 밀어붙인다라는 거, 그게 여러분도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죠. 공원을 건설한다 이런 것들은 입찰을 통해 가지고 치어나왔던 경쟁을 붙여가지고 누가 가장 적은 금액으로 가정표를 낼 수가 있는가를 따져야 되는 것이지 특별법으로 밀어붙여야 되는 사업이 아니에요.
근데 저거를 투표벌을 밀어붙여도요. 왜 그렇겠습니까? 이유가 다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지금 나와 있는 게 뭡니까? 공항 부지 선정 작업을 생략을 시키겠다는 거예요. 특별법에 지금 뭐라고 명시가 되겠다는 겁니까? 동남권 신공항은 안전성 확장, 석접근성 등을 모두 갖춘 가덕도가 가장 적합한 곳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적혀 있다라는 겁니다. 그거를 자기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걸로도 저택의 법을 통해 가지고 결정할 수 있는 것입니까? 이 사업이 들어오게 가장 좋은 부지를 결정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법을 통해 가 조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현실적으로 경제적으로 그리고 시장 질서를 다 따져가지고 과연 여기에 들어가는 것이 적합한 것인가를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되는 것인지 어떻게 법을 통해 가지고 명시적으로 그걸 결정할 수가 있겠냐고요. 마치거라 성질 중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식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법률로 지금 주점 일과 뭐가 다른 거겠습니까? 실제로 그렇게 했잖아요. 실제로 그런 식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에 됐던 것입니다. 법치라고 하는 것을 이용함으로써 법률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 가지고 박근혜라고 하는 사람은 법률적으로 비롯 업적인 사람이다. 그런 식으로 명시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거기에 국민들이 수가 너무 간 거죠. 왜 일, 이 둘째 가덕도 신공항은 시작에 우리가 맡겨 놓을 수가 없는 것일까요? 왜 일 둘째 이런 식으로 신공을 만들어내는 것을 경제성을 따지고 우리가 현실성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특별법을 통해 가지고 밀어붙여야 되는 것일까요? 이거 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경쟁력이 없으니까 당연히 그래서 특별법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으니까 예비타당성 조사 등 사전 절차 면제 및 단축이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그것을 지금 뭐라고 또 설명하고 있습니까? 경제성도 물론 중요하지만 국가 균형 발전이라는 가치 수도권 집중과 지방 소면 극복 가치로 신고향을 지켜봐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집권여당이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들에게 현실을 바라본다라는 것, 서들에게 경제적인 어떤 생각을 한다라는 거, 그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오로지 선 어디서나 넘어 착하디 착한 그런 개념을 끌고 와가지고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목적, 자신의 어떤 이기심 그런 것들은 거기에다 다 숨겨가지고 그렇터서 날이 선한 것으로 밀어붙이는 거, 그게 지금 문재인 정부와 집권 여당의 청취 방식입니다. 참으로 비극적인 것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것을 분간해낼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우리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했던 것이고 그렇게 현재 지금 이 순간에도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것입니다.